안녕하세요. 근육부자 아놀드홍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레벨 1을 10세트 완성하시고 이 영상을 보는 거 맞죠? 자, 지금 하는 운동은 아놀드홍의 123 운동법 레벨 2. 자, 레벨 1은요, 단순하게 푸시업, 크런치, 스쿼트 같이 운동 범위가 많지 않으면서 위아래 운동이었다면 오늘 하는 운동은 스텝 박스를 이용해서 좀 더 동작이 큰 운동이 되겠습니다. 이 운동은요, 근력, 근지구력, 심폐지구력 이 세 가지를 잡을 수 있는 운동인데요. 굉장히 리드미컬하고 재밌지만 힘도 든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다이어트, 근육 증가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첫 번째 동작은요, 사이드 스쿼트라고 하는데, 우리가 정상적인 스쿼트는 앉았다 일어났다라면 스텝 박스를 이용해서 사이드로 움직이면서 앉았다 넘어왔다 앉았다 넘어왔다를 하는데요. 이걸 약간 스피드 있게 하나, 둘. 자, 앉을 때 똑바로 앉지 마시고 엉덩이를 살짝 빼서 약간 엉덩이를 뒤로 내밀듯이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살짝 엉덩이를 내밀고 상체를 숙이면서 하시면 훨씬 엉덩이랑 허벅지에 자극을 줄 수 있을 겁니다. 이 운동을 하시면요, 일단 엉덩이가 up되고요, 허벅지의 지방도 쫙 빠지지만 내가 스포츠를 할 때 민첩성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거. 그러면 두 번째 동작은요, 슬로우 버피라는 운동인데요. 먼저 스텝 박스를 앞에 놓으시고 제 동작을 잘 보셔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숙이고 왼발 빼고 오른발 빼고 왼발 들어오고 오른발 들어오고 제자리. 이 운동은요, 기립근 발달도 도움되지만 우리가 허리를 쭉 펴줌으로써 허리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슬로우 버피 하실 때요, 많은 분들이 대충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는데요. 가장 중요한 건 최대한 발이 멀리 갔다가 돌아와서 완전히 일어서 주시는 거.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자, 어때요? 할만하시죠? 세 번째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동작인데요. 엎드려서 전력 질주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자세를 보시면 손을 먼저 대고 발을 당기는데 이때 어깨가 빠져 있으면 안 되고 어깨를 당겨서 엉덩이가 어깨보다 낮아야지 발을 당기기가 편해요. 만일에 엉덩이가 높이 있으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지 마시고 당긴 다음에 무릎이 배꼽 쪽으로 오듯이 어떻게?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이드 스쿼트, 그 다음에 슬로우 버피, 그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를 하시면 여러분들 건강에도 도움되지만 체지방도 빠지고 멋진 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아놀드홍의 123 운동법 레벨 2 저랑 한번 해보실래요? 먼저 사이드 스쿼트부터 하겠습니다. 힘드시죠 여러분? 자, 바로 연결해서 두 번째 동작을 하겠습니다. 자, 힘들죠? 자, 이때 몰아붙이면 체지방 감소가 좋아질 겁니다. 마운틴 클라이머 함께 달려보시죠.
끝내시죠. 네, 이렇게 이 운동은 호흡을 가쁘게 하고 체지방 연소에 도움되는 운동이니까 한 세트로 끝내지 마시고 3분의 1세트로 총 10세트를 하시면 여러분은 멋진 바디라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에는 아놀드홍의 123 운동법 레벨 3로 돌아오겠습니다. 숨이 넘어가실 것 같다고요? 땀이 비오듯이 내린다고요? 지방이 빠진 것 같다고요? 그렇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예!